박지영님, 드디어 저희 아이 일요일에 데리고 왔어요. 오자마자 낯가림 없이 잘 놀고 잘 먹고 잘 자서 너무 다행이에요. 그런데 살짝 탈장이 있는 아이예요. 중성화 때 같이 수술하면 된다고 하셨는데 무조건 수술이 필요한 건가요? 해야 된다면 언제까지 해야 할까요? 아마 탈장 있다라고 하는 게 배꼽 탈장 말하는 것 같아요. 맞아요? 배꼽 탈장이라면 있다고 해서 무조건 하는 건 아니고 사이즈라든가 그다음에 환납 여부, 손가락을 쏙 집어넣으면 들어갔다가 나왔다가 하는 게 있고 아예 나온 상태에서 안 들어가는 게 있고 이렇게 환납형, 비환납형 이런 게 있습니다. 이런 여러 가지를 종합적으로 판단을 해서 수술이 필요한지 아니면 그냥 놔둬도 될지 판단을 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정확하게 말씀해 드리기는 어려워요. 눈으로 보고 만져봐야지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그리고 중성화 수술할 때 같이 하는 거는 뭐 괜찮을 것 같아요. 배꼽 탈장 같은 경우는 정말 심각하지 않는 이상은 수술이 그렇게 큰 수술은 아닙니다. 간단하게 끝나는 수술이니까. 박지영님, 아빠로 물그릇 첨벙첨벙 왜 그러는 걸까요? 하루에 몇 번을 드라이 하는지 모르겠어요. 어린아이라면 노는 거예요. 장난치는 거예요. 물그릇을 아이들이 있는 공간 중에서 가장 구석에 모서리에 이렇게 놓으시는 방법이 있고, 그래도 찾아가서 그런다 그러면 물그릇을 바꾸세요. 그릇이 아닌 걸로. 그러면 되겠죠? 박지영님, 오래 공부했는데 현실은 그 이상이네. <laughs> 원래 그런가요? 공부를 너무 많이 하면 더 어렵게 느껴지잖아요. 원래 뭘 모를 때 좀 용감하다고 너무 많이 공부하지 마시고요. 중요한 규칙들을 지키는 게 중요합니다. 아기 때 꼭 지켰으면 한다 라는 것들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예를 들면 뭐 간식 주지 마세요. 최대한 늦게 시작하십시오. 간식 없이 사료 엄청 잘 먹는 아이로 만드세요. 그리고 처음 데리고 왔을 때 공간을 한정시키세요. 자유를 준다고 막 풀어놓지 마십시오. 그 다음에 애를 산책시키러 나가기 전에 집에서부터 통제하는 훈련들을 시작하십시오. 목줄 훈련부터 그 다음에 리드줄을 하는 것까지, 기다리게 하는 행동이라든가 이런 것들 아주 기본적이지만 어릴 때 집에서 좀 빨리빨리 했으면 좋았을 것들, 그런 것들만 잘 하시면 돼요. 다른 거 제가 지금 영상 올리는 것들 많지만 그런 거 대부분 다 몰라도 돼요. 뭐 귀가 어떠니, 슬개골이 어떠니, <laughs> 뭐 항문낭이 어떠니 이런 거 아직 전혀 신경도 안 쓰셔도 되고 몰라도 됩니다. 아기 때는 좋은 생활 습관을 만드는 데 초점을 딱 맞추시면 됩니다. 제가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아기 때 좋은 생활 습관이 딱 잡히면 사실 병원 신세를 질 일이 거의 없습니다. 그리고 고민거리도 별로 없습니다. 맞잖아요. 먹는 걸로 걱정 안 하고 사회성이 있는 상태에서 산책을 잘하면 특별한 문제, 문제가 생기겠어요? 뭐 분리불안도 생기지 않겠죠. 당연히 어릴 때부터 그렇게 지내면. 지영님, 아직 아기니까 사회화도 신경 써주세요. 소리, 사물, 사람, 아기 때 해야 고생하네요. 네, 그것도 맞는데 지금 그런 교육 시키지는 마시고요. 너무 애기입니다. 지영님 지금 아기를 데려온 지 얼마 안 됐기 때문에 갓난 애기 데려왔을 때 하는 첫 번째 사회화는요, 사람과의 관계를 배우고 뭐 자기의 인내심을 키우고 이런 게 아니에요. 첫 번째 배워야 되는 사회화는 본인 스스로에 대한 생리 욕구를 깨닫는 사회화를 하는 겁니다. 밥은 여기서 나온다. 내가 있는 이 공간은 안락하다. 그리고 안전하다. 내가 여기서 소변과 대변을 보면 된다.
이런 것들을 아는 단계예요. 처음 데리고 왔을 때 한 달 반, 두 달, 세 달 요때까지는 처음 데리고 오면 애들 울타리 안에 놔둬서 그 울타리 안의 공간이 얘가 완벽하게 자기의 것으로 만들어져야 되는 거예요. 그 전에 오히려 이제 넓은 곳에 풀어주면 아이가 혼란스러운 거예요. 내 잠자리가 여기였나? 저기였나? 얘가 일 단계가 안 된 상태에서 기다려, 손 이렇게 하면 안 되고, 처음에는 자기 생활 공간에 대한 사회화를 완벽하게 하고, 그다음에 자기의 생리욕구, 먹고 싸고 자고 요런 것들을 쭉 하고 나서 그 단계가 지날 때쯤이 되면 예방접종이 어느 정도 이제 끝나가는 단계가 올 겁니다. 이제 그때부터 뭘 하냐면 집에서 목에다가 줄을 딱 채우고 같이 이제 걸어다니는 연습을 한다든가, 기다려 한다든가, 짖으려고 하면은 집중하게 하는 훈련을 한다든가, 뭐 kennel에 들어가게 하는 훈련을 한다든가, 실질적인 훈련을 그때 시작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나가서 필요한 행동들을 실내에서 먼저 예행 연습을 하는 단계가 그 다음 단계고, 그 다음에 이제 밖에 나가서 실제로 산책도 하고 다른 강아지를 멀리서 만나기도 하고, 이렇게 단계별로 꼭 가셔야 돼요. 딜리에스님, 삼 개월 전에 제 상황이시네요. 오히려 요즘은 유튜브에서 자료가 방대해서 더 혼란스러웠던 것 같아요. 율무도 처음에 쌤이 말씀해주신 목줄이랑 산책훈련 정도만 집에서 계속 했어요. 그것만 해도 한참 걸리더라고요. 맞습니다. 집 안에서 이렇게 통제하는 이 연습이 좀 잘 안 된 아이들이 보호자분들이 막 사회화 얘기를 많이 듣고 강영웅님 같은 이제 그런 영상들 막 보다 보면 산책할 때 이렇게 하고 저런 훈련하고 뭐 이런 거 보니까 얼마나 멋있어요. 나도 우리 개를 그렇게 키울 거야. 일단 밖에 데리고 가가지고 우리 애는 막 쭈구리가 돼가지고 막 안 간다고 막 버티고 막 다른 개 오면은 막 엄마 옆에 숨고 막 끙끙대고 막 그렇게 되는 경우들이 있죠. 이게 왜 그러냐면 일단 어릴 때 밖으로 나가기 전에 집에서 약간 통제하는 것들을 좀 익히고 가면 아주 아주 많이 수월합니다.